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따 처용전사 BJ 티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, 여러분 저녁밤 뭐, 뭐하고 계신가요? 뭐하고 계, 계세요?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녁밤? 날씨가 추워지네, 추워지네요. 날씨가 추워지네. 네, 날씨가 내일 더 추운다고 하니까 모두들 따뜻하게 입고 건강하시고 편한 밤 되, 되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데 저뿐만이 아니고 모두들 힘든 거 다 알고 있고 저도 힘들지만 요즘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려고 노력, 노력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에 할 거는 울산현대 제이 탄 응원가, 울산현대 응원가 이 탄, 제이 탄 해보도록 할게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울산대 응원가는 제가 노래 작사, 작사, 작곡, 가사 다, 다 제가 한, 한 거예요. 한 거고 다 썼고 작사, 작곡 제가 거의 대부분 다 했고 시, 울산현대 거의 이십 년, 이십 년 팬, 팬으로서 아, 다 돼가거든요. 승리, 어, 제 응원가 노래 제목은 승리의 푸른 깃발, 승리, 승리의 푸른 깃발, 이거 부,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라 울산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. 승리의 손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. 승리하라 울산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. 승리의 소dom을 조여서 승리의 푸른 깃발을 올리자. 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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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응원가 삐삐 삐삐. 예. 이겼다 이겼다 랄라라라라라 이겼다 이겼다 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 이겼다 이겼다 랄라라라라라 이겼다 이겼다 랄라라라라. 그 다음에 세 번째 응원가곡 울산대 응원가곡 블루스타. 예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고 하리라 우련히 하리라 숲속의 푸른 열정을 외치며 너는 파도의 웅장함을 보면서 슬 푸른 깃발을 올리라. 너는 곳을 향해서. 벌써 놓쳤다. 시작에 달려나가자. 울산 에프씨 오, 우리 하나가 되어 세이라 오오. 그러면은 여러분, 처용전사 비제이 티비였습니다.
나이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방송 보시면 그 밑에 이거 있습니다. 이거하고 이거는 좋아요, 좋아요, 이거 따보 좋아요, 좋아요 모, 모양이 있거든요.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구독 딸랑딸랑 구독 모양이 있거든요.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나중에 더 그니까 울산대 울산대 시즌 이천이십이 년 시즌 개막할 때 더 좋은 모습, 저, 더 좋은 모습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는 제대로 방송을 하고 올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좋은 밤 되시고요. 모두들 날씨 추운데 건강하시고 코로나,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즐거운 밤, 행복한 밤, 좋은 꿈 꾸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의 바람입니다. 저는. 그러면은 여기까지. 나이스. 안녕. 뿅. 수고하셨습니다.